자, 엑사남 기본 섹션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제 이거 끝나면 세 문제 남았어요. 기본 섹션. 그러면 여러 반복을 한 두세 번 하시면 그 다음 확인 섹션은 더 쉬워질 거고 모의고사 이제 풀어보면 시험 볼 수 있습니다. 비싼 돈 들여갖고 학원 다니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공부하세요. 응? 제가 노력하는 것도 있잖아요. 여하튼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매출 워크시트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새 워크시트 보고서 필터는 회원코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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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벗 테이블을 만든다. 여기서 피벗 테이블을 만든다는 게 중요하네요. 새 워크시트의 이름은 피벗 분석으로 지정합니다. 만든 피벗 테이블 시트의 이름은 피벗 분석이래요. 자, 요 표 중에 아무 곳이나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삽입에서 피벗 테이블을 클릭합니다. 새 워크시트 선택되어 있으니까 건드릴 거 없고 확인만 눌러줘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보세요. 그 다음에 회원 코드는 보고서 필터는 회원 코드래요. 회원 코드를 보고서 필터라는 곳에 드래그, 드랍 끌어다 놓는, 놓는다는 얘기죠. 열 레이블에는 단지, 단지를 끌어다가 열 레이블, 행 레이블은 소분류, 소분류를 끌어다가 행 레이블, 가격 합계를 표시하는 피벗 테이블을 만듭니다. 가격을 끌어다가 값에다가 놓으면 가격의 합계죠. 새 워크시트 이름을 피벗 분석으로 지정하래요. 자, 요 시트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름 바꾸기에서 피벗 분석으로 합니다. 엔터. 일 번 끝난 거죠. 문제에서 시킨 대로 갖다 놓으면 돼요. 마지막에 요 가격의 합계를 표시한다라고 했을 때 그걸 값에다 갖다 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평균이든 합계든 개수든. 자, 문제 이 번. 피벗 분석 워크시트, 지금 만든 요 워크시트의 피벗 테이블에서 보고서 필터를 단지로 변경하래요. 회원 코드는 빼고 보고서 필터에 있는 회원 코드 뺄 때는 누르고 그냥 끌어다가 시트에 놓으면 돼요. 빠졌죠? 단지를 끌어다가 보고서 필터에 갖다 놔요. 행 레이블은 소분류, 행 레이블 소분류. 아, 열 레이블은 날짜, 열 레이블에 날짜를 넣을게요. 날짜. 행 레이블은 소분류 위에 대분류를 넣으래요. 대분류를 소분류 위에다 올려놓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잖아. 뭐 세모 갖다 세모 칸에 넣으세요. 네모 갖다 네모 칸에 넣으세요. 이런 건데. 자, 삼 번. 매출 워크시트 단지에서 매출은 이거죠. 워크시트. 단지별 지불 방법에 대한 개수의 값을 표시하는 피벗 차트를 새 워크시트에 만들고 이름은 피벗 차트 분석으로 지정한다. 삽입에서 피벗 테이블 밑에 화살표 클릭하면 피벗 차트가 있어요. 피벗 차트. 새 워크시트라 그랬으니까 그대로 확인 누르고, 자, 단지별이라고 했으니까 단지를 축 필드에 갖다 놔요. 축 필드. 단지별. 뭐뭐 별 한 걸 축에다 갖다 놓고요. 그 다음 지불 방법이라고 한 걸 표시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지불 방법을 범례에다 하나 갖다 놓고 값에다가 하나 갖다 놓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십일 단지, 십이 단지, 십삼 단지, 십사 단지에 대한 지불 방법, 선불, 후불에 대한 값을 표시하는 차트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 차트 이름을 피벗 차트 분석으로 한다. 엔터. 그러면 끝난 거예요. 여러 번 반복해 보셔야 될 거예요. 낯설 거예요. 피벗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근데 엑셀에서는 피벗이 막판왕이에요. 끝판왕. 피벗이 저희 개발자 입장에서도 피벗만 잘 다루면 웬만한 계산은 함수나 매크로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참고하시고. 자, 사 번. 피벗 분석 워크시트에 피벗 분석 요거 피벗 테이블에서 열 레이블이 날짜를 월 단위로 그룹으로 묶으래요. 요 열 레이블에 요 날짜가 있죠. 열 레이블을 클릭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실제 날짜를 클릭해요. 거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 클릭하면 단위가 초, 분, 시, 일, 월, 분기, 연 나오죠. 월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대한 월로 그룹으로 묶이죠. 대단한 거예요. 이걸 함수로 해갖고 계산하려면 어마어마하잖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오 번 피벗 분석 워크시트의 피벗 테이블에서 가격의 합계를 평균으로 변경하고 회계 표시 형식을 설정한다 라고 했죠. 지금 이 만든 이거에서 가격은 여기 있잖아요. 값에 여기 이게 합계로 되어 있잖아요. 지금은 보시면 합계로 이렇게 얘를 평균으로 바꿔주란 얘기예요. 클릭해서 값 필드 설정 들어가서 평균으로 바꿔주고요. 값 표시 형식은 여기서는 뭐 할 필요 없고 일단 평균으로 바꿔주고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값 필드 설정에서 어? 값 표시 형식, 아, 밑에 있네요. 표시 형식. 죄송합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 표시 형식. 표시 형식 클릭해서 회계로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 실수했으니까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시그마 값 표시되어 있는 여기에서 원래 합계로 있던 거를 값 필드 설정에서 평균으로 변경해주고 값 표시 형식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에 표시 형식에서 회계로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면, 확인 누르면 된다.
자, 마지막 육 번. 피벗 분석 워크시트의 피벗 테이블의 십삼 단지와 십사 단지의 소품류 값을 표시하래요. 전체 다 표시하지 말고 십삼 단지와 십사 단지의 소품류 값. 단지는, 단지는 보고서 필터 위쪽에 있죠. 단지. 단지에서 여러 개 항목을 선택하는데 전체 다 지우고 십삼 단지, 십사 단지만 선택을 한다. 그럼 일, 십일, 십이 단지는 빠진 값인 거죠. 여기에서 소품류다. 소품류는, 어, 대분류에 있을 거예요. 대분류에. 그래서 대분류 선택해서 소품류, 대분류. 대분류가 어디 갔나요? 이게 대분류인데? 잠깐만요. 자, 대분류가, 어, 얘가 소분류고 얘가 소분류고 이게 대분류예요. 위에 있는 게. 원래는 얘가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안 보고 요 차트의 디자인에서 테이블 형식으로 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대분류, 소분류가 보여야 되는데 문제에서 그렇게 보라는 지시가 없었으니까 그냥 풀어야 되겠죠. 그럼 행 레이블에서 요 대분류에 해당하는 걸 선택한 다음에 얘를 클릭하면 대분류만 나와요. 소분류에 해당하는 걸 선택하고 누르면 소분류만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여기에서 필드 선택을 대분류로 해주면 돼요. 대분류. 대분류에서 모두 선택 지우고 소품류만 보겠다라고 해서 확인해주면 제시한 대로 십삼 단지, 십사 단지에 대한 월별, 월별 소품류에 해당하는 것들에 대한 값과 총 합계가 나오죠. 이거를 전체 많은 데이터에서 함수를 계산하면 엄청 복잡하기도 하고 실수도 할 수 있어요. 근데 피벗은 그냥 또또똑 몇 번 클릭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나중에 실무 가시는 분들은 피벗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엄청 도움 될 겁니다. 자, 피벗 처음 나왔으니까 좀 어렵죠, 그쵸? 그래서 여러 번 연습해 보세요. 한 다섯 번 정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저는 이십이 번에서 뵙겠습니다.